좌회전하세요. 약 칠백 미터 앞 왼쪽 지하차도로 진입.
이걸 어떡해.
어머, 갈 생각 왜 너?
아, 그러니까. 근데 내가 계속 그랬잖아. 가는데 뭔가 계속, 아, 가는 게 맞을까? 이러면서.
니, 저 뭐야, 캐나다 뭘 가고 하는 이런 생각을 해봐봐라. 그 생각하고 갔다 온나.
아니, 그러니까 그때는 그랬는데 지금은.
그때보다도 나이도 더 먹었는데 뭐 걱정이고.
그래서 다 엄마 나이를 더 먹어서 무서운 것 같아. 그땐 진짜 겁이 없었는데.
그때라 생각해.
그거 알지? 진짜 겁, 겁나거나 약간 진짜 긴장되면 심장이 이렇게 밑으로 끌어당겨지는 기분. 어깨도 위축, 어깨도 밑으로 내려가고.
아유, 지혜야.
뭔지 알죠, 엄마 그거.
왜?
아, 인천공항.
응?
갔다 올게.
잘 갔다 와.
내 얼굴 왜 이렇게 커?
빨리 가.
갔다 올게, 엄마. 일찍 들어가서 라운지 가서 샤워하고 맛있는 거 먹고 그러고 비행기를 타려고 했는데 진짜 걸리면 안 되는 이게 걸려버린. 여행 시작부터 쉽지가 않군요. <laughs> 일단은 그래도 한번 잘 해볼게요. 들어가서 만나요. <laughs> 샤워실 도착. 일단 빨리 씻고 나가서 맛있게 먹어볼게요. 가볼게요. 빨리 씻어야겠다.
입력하세요.
여객님의 여유로운 출국을 도와드립니다. 원하는 여객님의 탑승 문은 탑승구 삼십
Thing where it's like do something about it. You're not really doing anything about it.
You enjoyed your experience, and we look forward to welcoming you again on a future United flight.
나눠졌죠. 그리고 룸별로 또 나눠져 있고 현장이에요. 자, 그래서 자 이제 우리 금문교 진입합니다. 예, 여기 상어도 있어요. 물살이 세고요. 그 사람 저거 하는 사람. 그 하여튼.
어, 사진 찍을까요? 세 개 모아서. 왜 이러는 거야? 내가 어, 같은 리액션. 나랑 같은 리액션. 반갑습니다. 그래도 삼 루 쪽이 낫지 않을까요? 바다가 보이려면.
그렇죠? 뭐
바다가 정면으로 보여.
저지를
진짜요? 야구 한번 보기 쉽지 않네.
이래서 아침에 그 금문교가 아 그래요?
이렇게 넣어줘요.
음.
도도하게 얘기해서
Isn't that a oh nine and a half feet? That, that was that thing.
That's right. And old, old school.
Yeah.
Oh,
I'm sure.
Thank you.
Mickey Rourke and, and uh, oh, the ambassador, yeah.
Do you need a receipt? Yeah, please. The smell is so good.
That's good. I, I can't smell no more.
<laughs> Yeah.
So used to it.
Okay, thank you. Have a good day.
여기 아니면 더 들어가?
여기가 낫지 않을까요? 여기 앉아서 그냥 먹을까요? Hello, good. How are you?
I'm good.
Okay. Can I get an apple turnover?
Okay. Anything else?
That's it.
Strawberry five fifty-six.
Okay. Thank you. Have a good day.
와우.
이상해. 혓바닥 같아.
어, 이거 만져봐. 느낌 더 이상해.
아잉.
이게 뭐야?
뽀용뽀용하네.
메기걸. 오! 뭐라고 하는 걸까? 아우 추워, 아우 추워.
대박이다.
맞아, 맞아요.
아니, 내가
우리가 맛이 다른가요?
네, 달라요.
뭔가 피곤하실 것 같긴 한데.
아니에요. 그리고 그냥 뻗으면 될 것 같아요.
강아지가 제정신 아니네 하면서.
아, 안, 아, 아, 뭐가 있구나.
이거 시스템 그지?
아, 어제 먹은 거 맛있네요. 어제 그 sea salt 아이스 그 카라멜.
쭈.
우와. 이거 롯데 월드인데 이거? 야구장 왔다. 미쳤다.
All right, Eric, whenever you're ready, light up that radar gun. Well done. 아, 나중에 보여줘. <laughs> 찍어야 되는 거구나.
예.
Ladies and gentlemen, Maddie B.
안 되네.
Let's go Giants!
러브콜을 보낸. 네, 그래서 어쨌든 조선소가 이제 우리나라 조선소하고 어, 근데 이쁘죠? 정면 보세요 이제.
와, 근데 나 어제 너가 지갑 안 주워줬잖아. 나 이제 끝날 뻔했어.
아니, 바닥에 들어가는데 지갑이 있는 거야. 그래서 뭐야?
내가 어디다 넣, 놓으려고 했는데 내 거였어.
왜냐면 아, 바닥에 놔두면 못 찾을 수도 있으니까 옆에 저는 항상 뭐 막 카드를 두든 뭐 하면 어디 올려놓거나 주변에 도로 위에 이렇게 그래도 우체통이나 이런 데 올려놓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도로 위에 올려놓으려고 봤는데 언니가 어, 내 지갑! <laughs>
그냥 첫째 날부터 그냥 돈이 없고 카드도 없고 사람들한테 빌리는 삶을 살았어야 했어.
응.
왜냐면 신용카드도 거기 있고 그 트래블 카드도 원래 또 거기 있고.
하필 또 까만색이라서 안 보이잖아, 바닥이.